뭐 웬일로 일찍 왔어요? 당황스럽네.
아침 몇 시야?
에?
6시 52분.
지금 켜줄래?
얘들아, 얘들아 너무 무서운데.
응. 가자.
야, 이거, 야, 멧돼지 각인데? 심지어 달도 떠 있어. 홍아, 어떻게 생각하니?
아니야, 원래 이럴 때 올라가는 거지.
아니.
야, 호들갑 떨지 마. 아무것도 안 나와.
<laughs> 진짜 무서워.
나와봐야 고라니야. 짐벌 샀어?
아니야, 짐벌 아니야.
아, 그래?
그냥 삼각대야, 이거.
나중에 영상보다 멀미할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지. 내가 하는 건 아니니까. <laughs> 거의 지금 동영상은 누구 묻으러 가는 거야, 이거.
아니, 너무 억울한데?
뜨기 시작한다.
올라오는데 조금 보이길래 뭐야, 여기서 찍어야 돼?
응.
열자 앞에 벤치 있잖아.
어.
어.
거기 앉았어. 올라오는 거야.
거기도 근데 잘은 잘 보이지?
거기 재밌, 두 개야.
벤치 두 개 아니야? 밑에서 내가 너무 힘들어서 앉았다? 아, 근데 조금 아직 안 올라와. 볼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래서 막 가능하겠는데 이렇게 나는 끝인 줄 알았어.
<laughs> 어.
그래서 막 위에 봤는데 아직도 올라오고 있는 거야, 니네가. 그래서 뭐야? 더 가야 돼?
아, 한 턱 더 있었잖아.
이러고. 그러니까 한참 더 있잖아. 그게 끝 없는 줄 알았어. 그래서 그래, 우리 앞에 앉아있는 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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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유튜버 다르네.
야야, 나도 유튜버다. 구독자 15명 넘었다고.
내가 니네 잘 쓸 수 있게 정상까지 가는 거 뒤에서 잘 찍어줄게.
선발인데.
야, 여기가 정상이 괜히 정상이 아니다.
야, 정상이 진짜 괜히 정상이 아니다.
야, 니네 너무 멋있게 나와.
대박인데?
야, 대박이야.
아니, 캡처해 캡처하게 동영상. 이러고 정적.
이거 그거 나와.
이러고 잘 나오고 캡처하면 되니까.
이게 동영상.
됐어? 하나 더.
숟가락 필요하신 분?
내가 뜯어 먹으면 되지.
난 단무지 안 먹어.
단무지 했다. 맛있어.
산 보여야 된다고, 무갑산.